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 해요. 맨날 재밌는 얘기를 하는데 재미없는 얘기도 좀 많긴 하죠. 제가 좀 수다쟁이라서 재밌다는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뻥도 좀 잘 치고요. 자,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신발 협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다른 브랜드들이 협찬을 하고 싶어해요. 예를 들어서 파운데이션, 제가 하면 팔릴까? 음식, 청소기. 우리 구독자들이 일절 관심 없을 수도 있는 그런 제품들의 협찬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저희는 신발, 신발만 죄송합니다. 예, 신발만 좀, 예, 죄송합니다. 아, 예, 전 신발만 지금 협찬 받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했는데 이분들은 너무나 광고가 하고 싶은 거예요. 저의 채널에다가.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아, 그러면 방법이 하나 있는데 저는 광고를 하겠습니다. 광고비로 신발을, 최고급 신발을 빵 내세요. 그럼 그거를 추첨을 통해서 그 광고를 본 구독자님께 보내는, 아, 광고주도 좋고 나도 좋고 구독자분들 좋은 이 모든 삼위일체 쓰리 윈윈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신발에 관련 없는 광고 같은 경우에는 앞에다 광고 들어오라고 할 테니까 안 보셔도 되고, 어, 나는 광고 보고 신발 응모할래 라고 하시는 분은 한번 보시고 응모하셔서 신발 한 분 정도, 한 분, 두 분 정도 이렇게 추첨해서 가져가시는 로또 같은 그런 걸 한번 해볼까 해요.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한번 알려주시고, 오늘은, 오늘은 그런 광고 들어오가 아니라 지난번에 제가 배고파와 함께 했던 이벤트 결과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더불어서 당첨자분들께 전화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너무 많은 분들 응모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첫 번째로 어, Fear of God, Fear of God 모카신과 슈프림 테일윈드를 제가 여러분들께 두 분께 보내드리고요. 어, 치킨 드시라고 이만 원, 이만 원 포인트를 다섯 분께 쏴드리고 우리 만 원, 만 원 포인트를 이십 분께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첫 번째 우리 당첨자에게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치킨 만원권. 이분 또 전화 막 슈프림 된 적 얼마나 좋아하시는 거 아니야? 통화 중에 파이브 젖다리를 외치시는 분께는 반스 티어스를 함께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스. 전화 안 받으셨어. 지금 일요일 오후 세 시라 받음직도 한대요. 파이브 젖다리를 외치면, 파이브 젖다리를 외치면 티어스를 같이 드립니다. 만원 당첨자입니다. 만원. 다들 오늘 노는 날이라 많이들 놀고, 놀고 계시네. 전화통화가 많이 힘드네요. 만원 다시 한번 전화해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전화하셨어요?
어, 사사, 잠시만요. 구구삼삼 아닌가요?
맞는데요?
아, 혹시 저기 와디의 신발장, 이, 와디의 신발장이라고 아시나요?
네?
신발장요?
네, 그 유튜브 와디의 신발장이라고
네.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했는데 이 번호가 찍혀있는데 혹시 본인 아니시죠?
아, 저는 아니고요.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네. 아들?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요?
안녕하세요. 저 와디입니다.
아, 네.
누구시죠?
아니, 뭐, 저, 전화, 저 전화했어요?
네, 그 얼마 전에 배고파 이벤트 응모하셨죠?
아, 저, 자, 네.
어떻게 당첨되셨습니다.
아, 진짜요?
네, 어, 뭐 큰 건 아니고 만원 상품권에 당첨되었습니다.
아, 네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엄마 폰인가 봐요?
아, 네, 그, 저 폰이 그때 분실당해가지고 못해가지고 영상 보고 바로 참여했습니다.
아, 아, 네. 제가 엄마 이 전화번호로 만 원을 꼽아 드릴 거예요.
아, 네.
네, 어머니와 함께 그 맛있는 치킨 시켜 드실 때 보태 드시라고.
네. 네, 감사합니다.
어디 사세요?
네.
어디 사세요?
저 대구요.
아, 대구. 대구, 대구 많이 더운가요?
네, 네. 네, 좀 덥습니다.
<laughs> 몇 학년이세요?
저 이제 중이 올라갑니다.
아, 이제 중이.
네, 아, 네.
아, 목소리는 저희 삼십 대인데.
아, 아 중삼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아, 생각해보니까 중삼이다.
네네.
아, 그리고 지금이 뭐, 어, 유월인데 올라간다는 표현을 했어요.
네.
그럼 다니고 있는 게 중학교 삼 학년이에요?
네, 다니고 있는 게 중학교 삼 학년이에요.
아, 근데 아까 왜 중이라고 했죠?
아, 왜 떨려가지고요.
아, 떨려가지고.
네. <laughs>
<laughs> 하여튼 너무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이벤트 또 응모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대박이네요. 문자가 왔습니다. 와디님, 제가 폰 충전 중이라서 못 봤어요. 제발. 와디님인지 어떻게 알았지? 아까 전화 안 받으신 분인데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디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제 핸드폰 충전 중이라서 못 받았어요.
근데 이게 와디 번호인지 어떻게 알았죠?
뜨던데요?
뭐라고요?
와디라고 뜨던데요?
아, 정말요?
네.
아, 그렇구나.
아, 신기, 아, 신기합니다.
네, 하여튼 요번에 배고파 응모해주셨죠?
유튜브에서만 항상 봤는데. 네네.
아, 뭐 큰 건 아니지만 장려상 수상하셨어요.
어, 어떤 거요?
장려상.
아, 감사합니다.
네, 만 원 이용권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굉장히 많은 분 응모해 주셨는데 굉장히 뭐 만 원이 어딥니까?
아, 진짜 만 원이 어딥니까, 진짜. 요새 만 원 벌기 힘든데.
네, 그럼요.
<laughs>
어디 사는 누구세요?
저 인천 서구 가좌동 사는 이민찬이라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항상 봐주셔서.
나 진짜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 인천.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앞으로도 뭐 이런 조종, 종종 좋은 기회에 응모에 당첨되시길 바라고,
아, 감사합니다.
응모는 항상 꼬박꼬박 하시는 게 좋죠.
네, 아, 근데 이번에, 근데 이번에 진짜 처음 했는데 처음 딱 당첨되니까 뭔가 스타트가 좋은데요?
<laughs> 앞으로 잘 부탁. 뭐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친구가 있나요?
어, 아, 지금은 없을 거예요. 아마 다 일 중이라서.
아니, 아니요. 뭐 친구 뭐 제 방송을 구독 중인, 지금 어차피 녹화 중이라.
아, 네네. 제가 항상 그, 저, 제가 스니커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 제가 아는 스니커 좋아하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한테 맨날 항상 얘기하고, 이거 봤다고 얘기하고, 그러고 있어요.
네. 아, 네, 하여튼 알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화이팅.
아, 화이팅 하셨는데 죄송합니다. 자, 이제 이만 원으로 올라가면 이만 원. 이만 원이면 온전히 치킨 한 마리 시켜 먹을 수 있는 거죠. 월 일 치킨 한 거죠, 지금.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와디의 신발장 와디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이벤트 응모하셨죠?
네네.
네, 이만 원 당첨되었습니다.
뭐 당첨됐다고요?
이만 원이요, 이만 원.
아, 진짜요?
배고파 앱 그거 응모하셨죠?
네네.
네, 그래서 저 이만 원 당첨되셨고요.
네.
네, 그 계좌로, 계좌가 아니라 그 배고파 어카운트로, 계정으로 이만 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굉장히 차분하시네요.
아, <laughs> 네.
어디 사는 누구시죠?
저 인천 사는 공준혁이요.
인천 사는 분이시고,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공, 열아홉 살이요.
열아홉 살. 아, 꽃다운 나이시구나. 지금 뭐 하세요? 도서관?
아니요, 지금 화장실.
아, 아, 똥?
아, 네. 네.
아, 아쉽습니다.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 냄새 나네요.
네.
아, 옆에 칸 들릴 수도 있고,
네?
옆에 칸에서 사람이 듣고 있을 수도 있고, 이 목소리를.
그쵸.
아, 저 지금 똥 싸고 있습니다라고 크게 한번 외쳐주시면 안 되나요?
아, 좀, 좀 그런데.
<laughs> 아, 농담입니다. 하여튼 축하드리고 이만 원 계정으로 넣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화장실에서 전화 받기가 약간 곤란한 부분이 없지 않죠. 자, 이 등 Fear of God 모카신 당첨자에게 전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브 젖다리를 외치면 반스 반팔 티셔츠를 같이 보내드릴 텐데 아무도 외치질 않아요.
안 받는 건 아니겠지? 데이트 중이시거나 하면 안 받을 수가 있죠. 네. 근데 보통 우리 구독자분들은 여자친구 없으시던데. 전화는 받을 때까지 하고 문자까지 남깁니다. 노쇼는 일주일 정도 유예 기간을 드린다는 거 공지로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 등분이 전화를 받아야죠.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어, 일 등 슈프림 테일윈드 당첨자에게 전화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대박이죠. 네, 슈프림 테일윈드 당첨자. 요, 요걸 가져가시는 거예요. 파이브 샷다리 외치면은 티어스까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혹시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신가요?
네.
저 와디입니다.
어, 진짜요?
네, 안녕하세요.
진짜요?
네, 진짜입니다.
어, 어, 뭐, 어떻게 하면 돼요?
얼마 전에 배달 앱인 그 배고파 응모하셨죠?
네.
어, 일 등 슈프림 테일윈드 당첨되었습니다.
지, 진짜요?
아, 진짜죠?
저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laughs> 아, 지하철이라 지금 리액션이 안 나오는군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이 핸드폰 번호로 본인 주소, 이름, 전화번호를 전달해 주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소, 주소요?
주소랑 전화번호, 이름 보내주세요.
이름.
아니요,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소랑 전화번호요?
네, 이름하고요.
네.
지금 어디 역 지나가세요?
네?
어디, 어디 역 지나가세요? 지하철역.
지하철역이요?
네, 지하철이라면서요.
네, 지금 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
아, 네. 아, 수고하십시오.
네.
아, 우와, 막 이런 분들이 계셔야 되는데. 댓글 보면, 오, 내가 전화 받았으면은 아, 전화를 안 받네요. 이분께는 제가 다음에 또 개인적으로 한번 연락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배달 앱 배고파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당첨되신, 당첨되신 스물일곱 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앞으로 광고 들어오라는 제목을 가진 영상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진행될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말고 응모해서 가끔은 좋은 신발 한 번씩 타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